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임영웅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임영웅 및 친구들입니다. 이번 뉴스는 대성홀딩스 그룹이 임영웅에게 갑자기 값진 선물 보냈다. 임영웅 매니저맨 이상한 반응. 이유는 무엇일까? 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내용입니다. 임영웅 매니저맨 말씀에 따라 어제 대성홀딩스 그룹 대표가 임영웅에게 그 그룹의 수백만원 값진 최신 제품을 선물했습니다. 그는 임영웅 덕분에 그 그룹의 브랜드 인기 많아졌으면 매출도 수배 늘었다고 했습니다. 임영웅 매니저맨은 엄청 기뻐해 임영웅 광고 모델 계약 기대합니다. 대구 경북 상장사 가운데 1년 새 시가총액이 가장 크게 늘어난 곳은 스펙 합병 결과 약 14배로 뛴 덴티스로 나타났다. 이를 제외하면 동신건설이 5배 규모로 늘어 시총 증가율이 가장 컸다. 7일 한국거래소 대구사무소에 따르면 올해 첫 거래일인 지난 4일 기준 대구 경북 상장사 113곳의 전년 첫 거래일 대비 시가총액 증가율 1위는 진료기기 제조사 덴티스로 나타났다. 이 기간 덴티스 시가총액은 전년 대비 1389.40% 더 늘어 1335억 원에 달했다. 대구사무소에 따르면 덴티스 시총이 유독 크게 뛴 것은 이 기업이 스펙 합병 상장하면서 나타난 착시 효과다. 스펙 합병 상장이란 먼저 상장한 기업이 인수 목적 회사가 우량한 비상장 중소기업을 물색해 인수합병하는 식으로 기업을 상장시키는 것을 이른다. 비상장 기업 입장에선 기업 공개보다 공모 절차가 짧아 신속하게 상장하고 자금을 조달할 수 있다. 덴티스도 이런 절차를 거쳐 지난해 7월 3일 하나금융구 스펙과 합병하는 형태로 상장했다. 대구사무소는 덴티스의 전년 시가총액은 이를 인수한 하나금융구 스펙의 당시 시총이 조회되는 것으로 올해 덴티스의 시가총액과 1대1 비교하기는 힘들다고 설명했다. 다음으로는 이재명 경기도지사 관련 정치 테마주로 알려진 동신건설이 469% 더 늘어 증가율이 가장 높았다. 안동에 있는 동신건설은 대권 유력 후보로 꾸준히 거론되는 이 지사가 안동 출신이라는 이유로 수시로 투자 쏠림이 이어지고 있다. 이어 PNT 312%, 세로닉스 299%, CIS 292%, LNF 291%, SNS텍 283.21%, 동국SNC 209.90%, 대성홀딩스 207.65%, ABP프로바이오 206.18% 등 순으로 증가율이 높았다. 스펙 상장, 정치 테마주를 제외하면 대체로 전기차, IT 관련 업체들의 시총 증가폭이 컸다. PNT와